오늘 헌신예배에 찬양을 준비해주고 특송을 준비해준 우리 사랑하는 리버티 유초등부 친구들 너무 예쁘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찬양을 정말 기쁘게 받으셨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또 온라인을 통해서 함께 예배하시는 성도님들, 서로를 향해서 우리 큰 소리로 우리 유초등부가 인사하듯이 하겠습니다. 두 손을 번쩍 옆에 사람을 바라보며 샬롬! 보지 않았던 쪽을 향하여 샬롬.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최고의 코치를 만나자라는 제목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최고의 코치를 만나자. 네, 이번 내일 모레 있는 저희 유초등부 수양회에서는 최고의 코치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수양회를 위한 도입의 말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친구들 귀를 쫑긋하고 오늘 말씀을 잘 들어야 수양회에서 더 많은 말씀을 배울 수 있을 거예요. 또 수양회는 하지 않으시지만 함께 기도해 주시는 우리 성도님들 귀를 쫑긋하시고 함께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퀴즈를 하나 낼게요. 이 사람이 누구인지 맞춰보시는 겁니다. 첫 번째 힌트는 신문을 배달하는 사람이에요. 두 번째 힌트는 닭과 달걀이 보여요. 그리고 전구가 보입니다. 어떤 위인일까요? 예나 에디슨. 예, 맞았어요. 바로 발명왕 토마스 에디슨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인물이 나올 건데요. 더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첫 번째는 아픈 여자아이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힌트는 귀가 들리지 않아요. 누구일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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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았습니다. 바로 작가이자 사회운동가인 헬렌 켈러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에게 공통점이 있습니다. 과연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들이 훌륭한 사람으로 성장하기까지 옆에서 지켜봐주고 도와준 최고의 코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토마스 에디슨은 어릴 때 아주 아주 호기심이 많았어요. 우리 주원이처럼 호기심이 진짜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병아리를 부화시켜 보겠다고 닭처럼 달걀을 품어보기도 했어요. 또 기차에서 신문을 팔다가 실험이 너무 하고 싶어서 실험을 하다가 기차간에 불을 낸 적도 있었대요. 그리고 이렇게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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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썽을 피우는 것만 같은 에디슨을 학교에서는 이제 나오지 마! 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아들의 재능을 알았던 엄마는 에디슨을 위해서 책도 사주고 또 실험실도 꾸며주면서 자기의 아들을 잘 가르쳤어요. 그래서 에디슨은 훗날 아주 아주 많은 발명품을 만들어낸 훌륭한 발명가가 되었습니다. 한편 헬렌 켈러는 어땠을까요? 헬렌 켈러는 아주 어린 날에 몹시 아팠어요. 그래서 눈이 보이지 않고 귀가 들리지 않게 되었어요. 하지만 헬렌 켈러의 부모님은 장애가 있는 헬렌 켈러가 세상에 나가기를 원했어요. 학문을 배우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집에 가정교사를 초빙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앤 설리반이었어요. 들리지 않고 보이지 않고 따라서 말도 할 수 없는 헬렌 켈러를 가르치는 일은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어려웠어요. 하지만 선생님은 끝까지 헬렌 켈러를 정성으로 가르치고 도와주었어요. 헬렌 켈러는 선생님을 의지해서 결국에는 대학을 나오게 되었어요. 헬렌 켈러는 바로 세계에서 최초로 대학까지 공부한 시청각 장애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유명한 작가가 될 때까지, 훌륭한 일을 하는 사회운동가가 될 때까지 앤 설리반 선생님은 언제나 헬렌 켈러와 함께 해 주었어요. 오늘 성경 말씀에도 평범했지만 최고의 코치를 만나서 정말 훌륭한 일을 한 믿음의 사람이 나와요. 그 사람이 누군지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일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그 이후에 일어난 일이에요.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기 위해서 성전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름다운 미문을 지나서 성전으로 들어가려는데 그곳에서 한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보면서 큰 소리로 말했어요. 아, 저를 좀 도와주세요. 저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일할 수가 없어. 음식을 구할 수가 없어요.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말이에요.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장애를 갖고 태어나서 한 번도 일어나거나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일할 수가 없으니 당연히 돈을 벌 수 없었어요. 돈을 벌 수 없으니 음식도 살 수 없었어요. 그래서 매일 아침 사람들이 이 사람을 미문 곁에 데려다 주면 저렇게 구걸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베드로와 요한이 그의 목소리를 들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이보시오, 우리를 좀 보시오. 걷지 못하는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보며 아주 기대에 찬 눈빛을 보냈어요. 왜냐하면 아, 저 사람들이 나에게 돈을 줄지도 몰라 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기대와는 전혀 다른 일이 벌어졌어요. 베드로가 확신에 찬 목소리로 이렇게 외쳤어요. 은과 금은 내게 없습니다. 하지만 내게 있는 것을 당신에게 주겠습니다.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합니다. 일어나 걸으세요. 그리고 말을 마친 베드로가 자기의 손을 뻗어 한 번도 일어나거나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맞아요. 그 사람은 그동안 아무런 감각이 없던 발과 발목에 힘이 생겼어요. 일어났어요. 걸었어요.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성전 안으로 들어갔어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어요. 이 모습을 본 주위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란 말이야? 그동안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사람이 일어났잖아. 와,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사람들은 정말 놀라서 수근수근하기 시작했어요. 그렇다면 베드로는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을 할 수 있었을까요? 베드로는 놀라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아, 여러분, 왜 이를 놀랍게 여기십니까? 이런 기적이 일어난 것은 우리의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한 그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분의 능력이 이 사람을 바로 낫게 한 것입니다. 라고 담대하게 말했어요. 예수님이 잡히시던 때에, 십자가 때문에 잡히시던 때에 나는 예수님을 몰라요 라면서 세 번이나 부인했던 두려움에 떨던 베드로가 더 이상 아니에요. 최고의 코치이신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의 참된 사도가 되었던 것입니다. 앞에서 우리는 사고뭉치였던 에디슨과 또 어려운 장애에 있었던 헬렌 켈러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어요. 베드로는 어땠을까요? 갈릴리 지역에서 그냥 평범하게 물고기를 잡던 어부였어요. 이런 어부인 베드로가 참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교회를 대표하는 사도가 된 이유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기적을 어떻게 일으킬 수 있었을까요? 이렇게 평범하게 물고기를 잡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서 베드로 사도가 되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보세요. 최고의 코치가 누구시라고요? 큰 소리로 한번 다시 해볼까요? 최고의 코치가 누구시라고요? 네, 예수님이에요. 바로 우리의 최고의 코치 되시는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는 예수님이 함께 계시는 동안에 말씀도 가르쳐 주시고 가난하고 아픈 사람들을 도와주시는 모습도 보았고 또한 끝까지 사랑하는 모습을 보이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변화될 수 있었어요. 베드로는 최고의 코치이신 예수님을 만나서 단단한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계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베드로처럼 믿음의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네. 자, 그렇게 잘하고 싶은 우리 친구들 아멘? 그래요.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를 만나야 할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을 만나야 해요. 최고의 코치이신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도 베드로 사도처럼 믿음이 단단한 사람들이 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함께 만날 예수님, 우리의 최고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이번 수양회를 통해서 배우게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수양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단단한 믿음의 사람들로 거듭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또한 이 자리에 계시거나 아니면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도 인생 최고의 코치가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 단단한 믿음의 사람들로 거듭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요. 그렇다면 예수님의 은혜로 믿음의 사람이 되겠다고 결심하는 우리 사랑하는 리버티 유초등부 친구들과 성도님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짝, 두 눈 꼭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드니 리버티 유초등부 친구들이 함께 모여 헌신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최고의 코치이신 예수님을 알게 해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유초등부 수양회를 허락해 주신 것도 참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번 수양회 기간 동안 최고의 코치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꼭 만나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주시는 믿음의 은혜를 받아 우리들도 베드로처럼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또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리버티 성도님들께도 인생 최고의 코치 되시는 예수님이 항상 함께 해주셔서 더욱 강한 믿음에 우뚝 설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최고의 코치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